도입 badminton 성지 항저우를 물들인 태극기. 2025년 12월 21일 중국 항저우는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거대한 역사적 현장이 되었습니다. 시즌 최강자를 가리는 왕중왕전 BWF world tour 파이널스에서 한국 대표팀이 금메달 3개를 싹쓸이했습니다. 안세영을 필두로 한 태극 전사들이 써내려간 최초와 최고의 기록들을 지금 정리해드립니다. 안세영 전설을 넘어 신화가 되다. 먼저 셔틀콕 여제 안세영 선수가 여자 단식 새 역사를 썼습니다. 안세영은 결승에서 중국의 왕즈이를 2대1로 제압하며 시즌 11번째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이는 여자 단식 사상 단일 시즌 최다 우승 신기록이자 남녀 통합 역대 최다승 타이 기록입니다. 대기록의 향연 승률 94.8%와 100만 달러의 여인. 기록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안세영은 이번 우승으로 badminton 역사상 최초로 한 시즌 상금 100만 달러 시대를 열었습니다. 또한 승률 94.8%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하며 전설 린단과 리총웨이의 기록마저 갈아치웠습니다. 이제 안세영은 단순한 1위를 넘어 badminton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남자 복식 김원호 마이너스 서승재의 완벽한 승리. 남자 복식의 김원호 마이너스 서승재 조 역시 중국의 량웨이컹 마이너스 왕창 조를 2대0으로 완파하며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들 또한 시즌 11승 고지를 밟으며 안세영과 함께 세계 최강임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서승재 선수는 개인 기록으로 올해에만 무려 12승을 달성하며 단일 시즌 개인 최다 우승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여자 복식 이소희 마이너스 100 하나의 대회 2연패. 가장 먼저 승전보를 울렸던 여자 복식의 이소희 마이너스 100 하나 조도 일본조를 꺾고 대회 2연패에 성공했습니다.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며 2년 연속 챔피언 자리를 지켜내 명실상부한 복식 최강자임을 증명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번 대회에서만 금메달 3개를 수확하며 전 세계 badminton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마무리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황금기. 하루에만 금메달 3개, 그리고 쏟아지는 신기록들. 지금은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진정한 황금기입니다. 부상을 이겨내고 압박감을 견디며 전설이 된 우리 선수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소식이 자랑스러우셨다면 선수들에게 응원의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대한민국 스포츠의 기분 좋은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